그리고 이제 청와대로 바로 갔는데 그때 대통령 선거 승리하면서 야당 십 년 동안 참 행복한 가운데 이, 이 자리에서 근무했던 사람입니다. 어려운 가운데서나. 근데 오늘은 참 비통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모두가 제 부족함이고, 아, 참 뭐 잘못 살아왔나 하는 반성 속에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천십이 년도 처음 국회의원 출마하면서 천막 당선을 치고 유성의 주민들의 여론을 듣고 심판을 받고자 총선에 나왔는데 그때 역시 아직 준비 부족으로, 어, 실패했습니다. 그때는 제가 부족하던 많은, 음, 저 스스로의 반성이 있어왔습니다. 그 후에도 계속, 어, 도전해왔고 또 유성의 곳곳을 다니면서 많은 분들과 대화 나누고 진잠이 송정리부터 시작해서 구죽의 대문 금탄 끝에까지 구석구석 다녀보지 않은 곳이 없습니다. 많은 분들 각계각층 만나서 여론 듣고 그러면서 이제는 아, 저도 스스로가 좀씩 준비가 되어가는구나 그런 마음으로 아, 이번 구청장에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공천 신청하면서 참 많은 의아심과 이해할 수 없는 여러 상황들이 부딪히게 되었습니다. 그제 공천 신청해서 공관위에서 결정이 났는데 도대체가 어떤 기준에 의해서 났는지에 대해서 유성 주민들의 설명을 하더라고 하는데 제가, 제가 대답을 할 수가 없습니다. 대체 무엇인지 그 기준이 지금 공천받은 후보가, 어, 어떤 기준에 의해서 공천이 됐는지에 대해서 너무나도 의혹투성입니다. 여기 써 있습니다마는 일월 삼십일일 리얼미터가 조사한 유성구청 여론조사에서, 어, 신조근 청장이 이제, 어, 그만두었기 때문에 그때 당시 일 위 했습니다만 민주당 후보와 영 점 삼 퍼센트 차이로 이 위 했습니다. 여러분들 현장에서 가장, 어, 발 넓게 뛰시는 우리 기자님들 때문에 더 잘하실 겁니다. 이게 지지율 올리는 게 쉬운 게 아닙니다. 특히 넓은 유성구에서는 삼십육만, 이제 칠만이 됩니다. 면적도 대전의 삼분의 일이나 됩니다. 그 넓은 곳입니다. 이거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닙니다. 한두 달 뛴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요. 최근에 여론조사를 제가 해본 적이 있습니다. 혹시 공천이, 아, 이런 게 참고할까 싶어서 많은 어, 정량적, 정성적 평가들이 이루어졌다고 하는데 알 수가 없습니다. 도대체 어떤 평가에 의해서 나오는지. 그래서 저는 중앙당 공심위에 이의를 제기했습니다. 그리고 그걸 설명드리기 위해서 왜 김문영이가 이의를 제기했는지 설명드리기 위해서 이거를 그대로 원본을 우리 기자님께 보여드리는 것입니다. 이제 이천 년대 우리 첨단 과학시대를 열어가는 자유한국당이 미래를 열어가는데 아직도 이런 공천한다는 게 참 납득이 가지 않아서 이렇게 왔습니다. 중앙당 공심위 이의를 제기하고 그 처분을 보면서 앞으로 행보를 하고자 합니다. 혹시 궁금하신 거 있으면 말씀해 주시면.